그랜저 IG에서는 LPG를 그래도 찾아가기가 정말 쉬워요. 근데 <laughs> 더뉴 그랜저 IG에서는 LPG 차를 정말 찾기가 힘듭니다. LPG에 옵션 많이 빠졌잖아, LPG에 옵션 있는 것 좀 찾아주세요 라는 문의가 정말 많은데, 와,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흰 색깔 그랜저를 찾는 것도 어려워요. 더뉴 그랜저 IG 흰 색깔의 안쪽에 플래티넘 옵션 들어갔고요. 앞에 쪽에 반자율주행 레이더판까지 들어갔습니다. 즉 스마트 센스 옵션이 들어갔다. 블랙박스가 있는데 빌트인 캠 옵션까지 있어요. 얘는 등급이 프리미엄인데 통풍 시트와 전동 트렁크, 전동 시트까지 다 가지고 갈 수 있는 LPG 모델이에요.
아직도 알선 수수료 내고 차량 구입하시나요?
아직도 알선 수수료 내고 차량 구입하시나요?
뭔차살카에선 이제 어떤 차량 판매하던지 수수료 받지 않습니다. 다른 채널과 동일하게 시운전, 카센터 점검 모두 다 해드립니다.
이걸 이렇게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첫째, 다른 딜러, 다른 유튜브에서 보신 차량을 저희 뭔차살카에 와서 수수료 없이 구입하려고 생각하시겠죠?
둘째, 내가 굳이 신차 보증 남아있는 차를 어차피 제조사에서 보장해주는데 딜러한테 수수료 내고 사야 하나 싶으시겠죠?
모두 다 가능합니다. 다른 딜러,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 봤던 차량도
신차 보증이 남아있던 안 남아있던 그 어떤 차량도 모두 수수료 없이 판매하겠습니다.
모두 수수료 없이 판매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 남선수 매니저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더뉴 그랜저 IG LPI 3.0 프리미엄 등급에 위치한 차량입니다. LPG 차종이 요즘 인기가 많은 이유가 뭘까요? 기름값은 계속 올라가는데 이 연비가 3.0에서 2.5에서 감당하기 힘드신 분들이 3.0 LPI를 정말 많이 찾으세요. 사실상 찾아드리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없어요. 많이 없어요. 그만큼 만족을 하고 많이 타시는 분들이 많아서 중고차 시장에는 들어오는, 나가는 차량이 거의 없습니다. 근데 오늘 준비한 차량 LPG 3.0 프리미엄 등급, 안쪽에 통풍 시트 있다고 말씀드렸죠. 전동 트렁크 들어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반자율주행 레이더판에 플래티넘 옵션까지 있어서 전자계기판에 ambient light, LCD 공조기까지 가지고 갈 수 있는데 거기에 빌트인 캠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 녀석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키로수도 궁금하실 거예요. 46,000km 탔습니다. 21년 5월 등록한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면은 단순 외판부 한 판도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엔진 미션 하체 누유 미세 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앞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앞쪽에서 보시면은 백그랜저는 항상 진리라고 말씀드릴게요. 이게 대형 세단으로 오면서 그랜저가 준대형 세단이지만 흰 색깔 그랜저 가져가기가 정말 힘들어요. 근데 흰 색깔 그랜저로 준비를 했다. 전방에 LED 라이트 들어가고 있고 전방 감지기 들어갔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이 안쪽에 있는 레이더판입니다. 스마트 센스가 들어가 있냐 없냐의 차이인데 이 녀석 스마트 센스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옆쪽으로 오시면은 휠도 18인치 인치업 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앞 타이어 tread 오 80%가량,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의 사이드 리피트 깔끔하고요. 외판 상태 이쪽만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살짝의 크롬 쪽에 이렇게 실 스크래치 정도 보여지고 있거든요. 네, 이 정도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뒷타이어 tread 오 뒤에도 좋은데요. 80%가량 휠 컨디션 끝쪽에 정말 아쉬운 스크래치 정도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마제나인이네요.
네, 마제나인 타이어. 국산 타이어에서 금호에서 가장 비싼 타이어죠. 이런 타이어로 관리를 해주시는 분들이 뭐 차량 관리를 소홀히 했을까요? 정말 차량 관리 잘 해주시는 분들입니다. 뒤태 너무 이쁘죠? 제가 늘상 말씀드리죠. 그랜저급에서 이거 안 들어가면은 좀 그렇다고. 대형 세단을 가지고 가시는데 이 전동 트렁크가 안 들어가면 좀 그래요. 근데 전동 트렁크까지 가지고 가실 수 있는 모습. 트렁크 공간은 넓습니다. 넓을 수 있는 이유는 이때부터는 이렇게 아래쪽으로 도넛형으로 들어가죠.
그러네, LPG인데 가스통이 안 보이네.
네, 가스통이 없고 아래쪽으로 매립이 되다 보니까 스키스루 옵션이 있어서 2열까지도 이렇게 긴 짐을 실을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운전석 쪽 외판 상태 보여드리면은 외판 상태 여기만 한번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타고 내리다가 문콕으로 인한 붓칠 처리, 그리고 여기 안에 아래쪽에 살짝의 dent 정도 보여주고 있어요. 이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2열 시트 컨디션 보여드리면은 시트 컨디션 초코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면서 시트 컨디션 나쁠 수가 없죠. 46,000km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입니다. 열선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쪽 시트 컨디션 보여드리면은 시트 컨디션 전동 시트 들어가면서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은 모습. 그리고 이렇게 살짝 보이시나요? 전자계기판과 ambient light의 이 이쁜 조합 다 가지고 가실 수 있습니다. LPG 차 중에서 정말 구하기 힘든 옵션이에요. 탑승해서 보시죠. 1열에 탑승했습니다. 스마트키 이렇게 보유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제 눈앞에는 46,956km 밖에 타지 않은 차량입니다. RPM 2,499만 원이요.
얼마였죠? 차 금액이? 근데 2,499만 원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키로수 보니까 별로 안 비싸네. 46,000이면은.
그쵸. 절대 비싼 금액이 아니에요. 46,000km 타고 이만한 옵션을 가지고 갈 수 있는 LPG 차종 완전 무사고 차량은 이 가격에 나오지 않아요. 요즘 LPG가 중고차 시장에도 거의 없을 뿐더러 이 흰색 바디는 더더욱 나오지 않거든요. 근데 46,000km짜리 이 플래티넘 옵션과 빌트인 캠 옵션, 반자율주행 옵션까지 다 가지고 가면서 전동 트렁크, 통풍 시트 다 가지고 가는데 2,499만 원이면 전 혜자라고 생각합니다. 스티어링 휠 컨디션 보여드리면은 스티어링 휠 컨디션 깔끔합니다. 핸즈프리 기능, 볼륨 컨트롤 기능, 크루즈 컨트롤에 이게 중요하죠. 반자율주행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위쪽부터 실내등 앞뒤 잘 나오고 있는 모습, 아래쪽에 블루링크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빌트인 캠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아래쪽에 또 블랙박스를 달아두셨어요. 블랙박스를 달아두신 이유는 빌트인 캠은 녹음은 안 돼요. 그래갖고 블랙박스를 따로 시공을 하셨다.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하고요. 아래쪽에 12.3인치 내비게이션과 12.3인치 전자계기판이 이쁘게 이어져 있는 모습 보여주면서 이렇게 렉 걸리지 않는 모습, 그리고 폰 프로젝션 기능까지 가능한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라디오 한번 들어보게 되면은 라디오
김윤주님께서.
잘 잡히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아래쪽에 LCD 창 프로토 공조기가 있습니다. LCD 창 들어가 있고 프로토 공조기, 네, 냉매가스 확인해 보면은 즉각적으로 냉매가스 차가운 바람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LPG 차라고 이거 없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1열에 통풍 시트도 다 가지고 가셔야 돼요. 열선 시트는 물론 통풍 시트까지 다 가지고 가실 수 있는 모습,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변경, 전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버튼식 기어 옆쪽으로 무선 충전 패드 공간까지, 뒤쪽에 오토 홀드 전자 파킹, 2구 컵홀더, armrest 공간. 네. 후진기어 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 전후방 감지까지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오늘 갖고 온 차량은 정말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LPG라고 옵션 없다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나가서 마무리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 6기통 엔진을 갖고 있는 LPG 차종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더뉴 그랜저 IG 프리미엄 등급이고요. 46,000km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 금액이 2,499만 원이에요. 너무 저렴한 가격이라고 생각하고 옵션이 그만큼 많다는 것도 한 번 더 강조드리겠습니다. 아래쪽에 상세 내역 정리해놨습니다. 위쪽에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차만 수수료 안 받는 건가?
유튜브에 뭔차살카, 네이버에도 뭔차살카 들어가서 보이는 모든 차는 싹 다 수수료 없습니다. 시운전과 카센터 점검까지 곁들여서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진짜 혹시 몰라요. 언젠가 저희 때문에 한 돈 50만 원 굳을지도?